과제 일. 친구들과 나들이 계획하기.
자가, 우리 이번 주말에 남이섬에 놀러 갈래? 남이섬에 가본 적 있어?
아니, 가본 적 없어.
내가 여행 안내서에서 봤는데 경치가 진짜 예뻤어.
그래? 남이섬까지 어떻게 가?
터미널에서 버스를 타면 돼. 아마 한 시간 반쯤 걸릴 거야.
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거기 한번 가보자.
자가, 우리 이번 주말에 남이섬에 놀러 갈래? 남이섬에 가본 적 있어?
아니, 가본 적 없어.
내가 여행 안내서에서 봤는데 경치가 진짜 예뻤어.
그래? 남이섬까지 어떻게 가?
터미널에서 버스를 타면 돼. 아마 한 시간 반쯤 걸릴 거야.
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거기 한번 가보자.